사람들은 왜 공기 속에서 살죠?
오케이, 오늘 좀 올라가야지. 일단 다시 내 티어로 돌아가자. 뿜, 팍, 팍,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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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이 모양은 계속 나오거든요.
리전 나쁘지 않다. 나미는 뭐랄까 평타를 좀 잘해줘야 한다고 해야 되나?
우린 모두 바다로 돌아갈 운명이에요.
그렇게 하면 돼요.
파도를 타고 이거 마셔요.
평타 한 대라도 더 때리려고 하는 그런 욕심이 있어야 돼요. 이런 원거리 챔프들은 약간 그런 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 길은 제가 찾을게요.
뭐여? 깜짝이야, 뭐야 이거.
정신없어.
평타 한 대려고 또 때려주려고 하는 그런 욕심이 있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어우, 고래 입냄새.
아, 근데 이게 Thresh, 아유 잠깐 힐 잘못 걸었다. Thresh 이게 내가 레오나를 해버리면은 봇이 절대 이길 수가 없어가지고.
용감하게 태어났어요.
뭐야 저거, 뭔 똥그랩이야 저거는. 개인팟 유튜브 가가지고 영상 좀 보고 와라. 뭔 그랩이냐 친구야. 어디서 그런 그랩으로 명함을 내린다고.
동족이 날 필요로 해요.
이제 집 가야 돼요 이러면. Thresh 포션 다 먹었죠? 끝났어 이제. 이러면 이제 게임 끝나요.
사람들은 왜 공기 속에서
이거 피하면 돼요. 뭐가 무서워. Q 하나 찍어주고 오면 조지면 돼요. 이거 3대2, 이거 지금 3대2도 이길 수 있어요. 이 정도면. 안 아파 안 아파. 뭐야 이거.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
야, 너가 대신 맞아줘야지. 야, 병신아!
파도를 타고 아직도 바다의 노래가 들려.
살았습니다.
모험이 날 부르네요.
얘 안 죽어요. 백타 안 죽어요.
우린 모두 바다로 돌아가야만 합니다.
이거 근데 미니언이 너무 많은데? 좀 아까운데? 나 안 간다. 잣될 뻔했어. 와, 나 눈인 줄 알고. 아, 씨벌, 이런.
변치 않은
아, 머릿속에 욕, 무슨 욕을 할까 생각 좀 했는데, 세주아니였어. 아, 씨, 덩치만 더럽게 커가지고 언제 왔대? 싸움 끝나니까 이거 뒤늦게 찾아오네. 꼭 드라마나 영화 속에서 꼭, 어?
정신없어.
이런 애들 있어. 꼭 현장 끝나면은 나중에 뒤처리하는 애들. 꼭 정글러들은 꼭 이런 애들 있다니까, 진짜. 마치 드래곤볼의 미스터 사탄 같은 놈들.
다 쓸어버려요.
요새 학생분들 이거 미스터 사탄이 뭔진 아나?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용감하게 파도에 맞서요.
기념으로 포션 하나 더 가자. 오케이. 지금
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
일단 봇이 잘하고 있어서 무서울 게 없어요. 일단은 베인 이즈리얼인데도 CS를 이기고 있어가지고 이게 엄청나게 개이득이죠.
어우, 고래 입냄새.
다이아 1이었는데 어제 예 별풍선 리액션 하다가 강등됐어요.
제 길은 바다로 갈게요. 차! 건드리지 마.
나 1이다. 아, 좀 아쉽네. 위에 누누 있으니까 저는 과감하게 그냥 적정글 들어가면 돼요.
발은 참 이상하게 생겼네요.
top 여기 있었거든요. 여기 부시 아무도 없어요. 여기 정글에. 그냥 시야 이렇게 까면 돼요. 하나도 안 무서워요.
동족이 날 필요로 해.
일단은 봇이 절대 질 수가 없어요 이제. 야, 근데 이즈리얼이 Q를 왜 이렇게 잘 맞추냐? 근데 그거 알아요? 나 어제 이 이즈리얼 때문에 2연패 한 거? 한 판은 내가 못해서 졌고 한 판은 징크스로 이 사람이 져서 졌고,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좀 어이없는 조합인데 이기고 있어가지고 그냥 내 챔피언의 선택이 아주 좋았지.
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 발은 참 이상하게 생겼네요.
끌렸으면 진짜.
변치 않은 물결처럼.
어이?
제 길은 바다로 갈게요.
나를 귀여워. <laughs> 나를 귀여워. 나르도 왔어. <laughs> 귀여워. 아, 진짜 나르 옷 인형 저거 가지고 싶다.
어우, 고래 입냄새.
내가 애기 낳으면은 나르처럼 이렇게 입혀주고 싶어.
모험은 얼마나요?
아, 진짜 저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오케이, 게이득. 가자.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
여기에서는 나미나 이런 게 오히려 더 잘 통하나? 나 no ward인데 친구야.
파도를 타고
아, 나 깜짝이야. 스틸한 줄 알았네. 레드에다 궁 쓴 거야, 저거. 딜교 개빡세겠지, 진짜?
용감하게 파도에 맞서.
나르가 확실히, 아니, 나미가 확실히 이런 쪽에서는 엄청 좋아가지고, 일단 텔 하나 빠져가지고 이제 또 변수 없네. 어디 보자.
사람들은 왜 동족을 세우죠?
베인템, 이즈템이 똑같네. 근데 이즈리얼은 CS가 있어가지고,
아직도 바다의 노래가 들려요.
쪼까 이상하다, 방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린 모두 바다로 돌아갈 운명이에요. 아, 정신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영화를 찍어요. <clears throat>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러면 손해. 아닌가?
바다는 참 이상하게 생겼네요.
평타인가? 또 사건이 미스테리로 빠지고 있군. 아니, 나 근데 점멸 잘 쓴 거예요. 나 포탑이라도 맞았으면은 바로 죽는 거야.
용감한 나오거든요.
만약에 점멸 아꼈다가 또 이래가 또 죽어봐. 아, 점멸 쓸걸, 씨. 아, 딱 내 길 이미지가 딱 보이는 내가 롤만 몇천 판인데 지금 이미 내 머릿속으로 이미지가 다 보이는데 뭐하러 거기서 점멸 아꼈다가 괜히 죽어줘가지고 뭐라 또 이거예요.
동족이 날 필요로
응? 아, 근데 세주아니가 약간 진짜 멧돼지 지능으로 게임하다 보니까 진짜로 챔피언 빙의했더라고 방금 전에.
변치 않는 물결처럼
그래가지고 이해해야지 뭐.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
위가 좀 당했네. 모맨.
아, 정신없어.
바다여 덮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린 모두 돌아갈 운명.
그냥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궁을 쓴 다음에 그 airborne 된 곳에서 Q를 맞추는 게 훨씬 더 정확성이 높아요. 나미는.
어우, 고래 입 냄새.
약간의 제가 나미 조금 잘했을 때 팁 같은 거여서. 뭐야 이거 새끼야. 안 꺼져?
네, 그제.
뭐야 쟤. 아무것도 없는데 끌어보려고 한 거야?
제 길은 제가 찾을게요.
끌려볼 걸 그럼.
용감하게 파도에 맞서요.
오케이, 미니언 배리어. 딜교를 질 수가 없다 야.
모험이 날 부르네요.
딜교를 질 수가 없다. 저 챌린저였었어요.
파도를 타고.
사람들이 또 이제 개인팟 고저판 시절을 잘 모르나 보네. 그때 딱 그 당시로 딱 넘어가 보면은 시청자분들이 아주 나를 그거 하는 게 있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포소 와드냐고요?
사람들은 왜 공기 속에서 살죠?
아니요.
아직도 바다의 노래가 들려요.
미드가 먼저 밀린 것 뿐이지 미드가 지고 있는 건 아니네.
차! 사람들은 왜 공기 속에서 살죠?
적을 처치.
변치 않는 물결처럼.
일단은 제가 궁을 일부러 위에다 깐 게 예측샷이라기보다는 저 녀석이 동선을 아래로 하면은 어차피 이동하는 동선이 포탑으로 가는 동선에 느려지기 때문에, 아 갑자기 왜 이렇게 설명충이 됐지? 어쨌든간 아래로 하면은 얘가 아래로 이렇게 오니까 얘가 이쪽으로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렇게 느려지게 함으로써 저 녀석을 이렇게 한 거죠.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
가자!
어우, 고래 입 냄새.
근데 확실히 나미가 좋긴 해. 나미가 좋긴 해. 이런 점에서는.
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
할 게 없네. 제잉스님 어서오시고.
동족이 날 필요로 해.
방망이가 방송망이라는데? 틀린 말 아니니까 이해하자.
용감하게 파도에 맞서요.
오케이, 게이드.
정신없어.
나미는 근데 약간, 어이씨, 깜짝이야.
하! 모험이 날 부르네요.
뭔데? 봇을 빨리 부셔놔야겠다.
아직도 바다의 노래가 들려요.
이제 템 간 거 봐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 길은
아, 나르가 top user가 아니구나. 여기 서폿이 바뀌었냐, 얘?
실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파도를 타고
확실히 airborne 됐을 때 딱 궁키는 게 딱 깔끔하죠? 예.
우린 모두 바다로 돌아갈 운명이에요.
이틀 내가 나미를 안 하는 게 여기 티어에서 나미 캐리가 안 돼가지고 했는데 원딜이 조금 평타 치니까 그래 나미가 되게 좋아 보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변치 않는 물결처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예전에 개미라 불리던 시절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 개인팟 나미 개미가 괜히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동족이 날 필요로 해요.
가자. 어디 보자. 베인이 일단 망한 거는 개 12득이네. 베인 키우면 안 되는 조합이었는데 딱 이겼네.
제 길은 제가 찾을게요.
맞아요. 원래 나미나 잔나는 원딜이 못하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원딜이 좀 어느 정도 하잖아.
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
뭐야, W 나오네. 오케이. 이런 거 깨알 같은 것도 느낌이 있어. 조냐 나가야지. 아니 매자에 나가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먹어.
고래 입냄새.
오케이, 오케이. 깜짝이야.
정신없어.
아지르궁 이거 팀킬도 되네. 아, 아지르 이거.
사막의 파도에 맞서요.
적을 처치.
사람들은 왜 공기 속에서 살죠?
나르가 참 사기긴 해, 저런 거는. 아지르 잘해.
모험이 날 부르네요.
어! 난 몰라.
아직도 바다의 들리네요.
오, 이야, 나쁘지 않은데? 이거하고 이거 가야지.
발은 참 이상하게 생겼네요.
가자. 일단은 미카엘 나왔으니까 이제 딱 이제 메자이 딱 꽂고. 오케이, good. 템 엄청 잘 나왔네.
꼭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
지금 나쁘지 않아. 원래 그리고 나미 할 때 가장 중요한 거, 원거리 서포트 할 때 가장 중요한 거, 절대 죽으면 안 돼요. 바드, 나미, 잔나, 소나 이런 거는 절대 죽으면 안 돼요.
제 집은 제가 지킬게요.
뒤에서 계속 supporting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한타 때 먼저 조져야 할 애들 중에서 두 번째로 속하는 게 서폿이에요. 그것 때문에.
꼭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
원래 한타 때 먼저 죽여야 할 애들이 첫 번째가 주 딜러들, 두 번째가 서포터, 세 번째가 탱커 이렇게 걸어서.
괜찮은
야, 얘네 개망했네. 수고.
학살 중. 더블. 학살 중.
야, 나르 상대로 다이브 할라 하네.
우린 모두 바다로 돌아갈 운명이에요.
Good good. 게이득. 아직 뭐 할 건 없는데. 보시나 가자. 근데 게임이 진짜 엄청 쉽네.
발은 참 이상하게 생겼네요.
아, 돼지. 여자가 저때가 끝났습니다. 깔끔하죠?